I hate you. 너만 생각하면 I'm feeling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통영 만지도에 있는 국립공원 명품마을 십사 호죠. 이곳 해안가에서 쓰레기 줍는 우리 국립공원 직원을 직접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유리조각 줍고 있어요.
아, 바닷가에 있는 유리조각을 이렇게 손으로 줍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 국립공원에서 이렇게 항상 이게 바다를, 깨끗한 바다를 가꾸기고 만들기 이렇게 하시나요?
음, 그럼요. 항상 노력해야죠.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서 만지도가 깨끗한 섬이 되었나 봐요.
음, 서로 노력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직접 이렇게 주우시니까 버리는 사람도 생각이 좀 달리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줍고 싶은 생각, 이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네. 어, 해양 쓰레기가 지구를 아프게 하니까, 어, 우리 모두 건강한 지구를 위해서 조금씩만 노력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예. 아, 그래요?
네.
아, 저도 깨끗한 섬 만들기 항상 하는데, 오늘 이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고, 저도 빨리 바다에 들어가서 좀, 어, 쓰레기도 주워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함께 주워요.
어, 이거 저, 이 방송을 보시는 분한테 뭐 한 말씀 좀 해주실래요?
<laughs> 어, 우리가 어, 해양 쓰레기가 발생되지 않도록 생활에서도 쓰레기 분리를 잘하고 되도록이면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해 줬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깨끗한 바다를 만들어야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어, 깨끗한 바다도 넘겨주고 환경적으로도 좋은 걸 넘겨주는 거잖아요.
네,
아, 이렇게 만지도가 국립공원 명품마을 십사 호인데 전국적으로 알려주고 하는 것도 바로 이렇게 국립공원에서 노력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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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굉장히 보람 있으시죠? 어, 우리 저 이 방송을 보신 분, 우리 국립공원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좀 격려 좀 해주시고요. 우리 깨끗한 섬, 또 아름다운 국립공원 보존하는데 다 같이 참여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렇게 해주실 거죠? 어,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